우리 마음속에 있는 믿음과 사랑이 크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다 해.
이건 유치한 애들 장난이고 그런 행동만 자주고 너게 우리 조물이죠.
친구 잘하네? 데뷔해도 되겠어 이 친구?
아, 데뷔해야겠습니다.
어, 높냐?
아, 저는 네, 저한테도 봐요.
아, 그래? 잠깐만 들어갈게.
네네네.
여기만 위로 잠깐 내가 해볼게.
아, 오케이.
힙합 no face가 힙합 no face가 전부 힙합 no face가 전부 flex now chemical 이거지.
네.
힙합 no face가 전부 flex now chemical
이런 느낌인데 아무튼. 아,
힙합 no face가 전부 flex now chemical. 어때?
퍼펙트합니다.
괜찮은 것 같아?
너무 막 완벽합니다.
아, 뻥치지 말고 진짜 마음에 들어?
아, 진짜 저는 왜 사실 여기를 형이 해줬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왔어요.
어. <laughs> 오케이, 나와.
아, 형 감사합니다.
아. 너나 잘해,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하세요, 너나 너나.
시시리라이 시시리라이
에 탑승하신 여러분,
Welcome, welcome.
저희 스릴라이드는 3분 16초 동안 시속 126km로 자비 없이
달릴 예정. 슈!
오직 스릴만을 위한 강도와 각도로 달립니다. 스릴라이드
금지사항. 괜찮아요?
계속 밀리고.
근데 밀려도 형 페이스를 유지한 건 잘했어.
맞아.
아, 굉장히 어렵네.
어, 그치.
슈.
아, 슝.
그럼 슝만 해볼까요?
그럼 내가 hi로 할게. 시작.
슝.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이거 금지사항만 박수죠?
금지사항.
맞아. 달릴 예정도 박수예요? 아, 네네.
첫 번째!
이거 바로 들어가야 돼. 바로 들어가야 돼.
운행 중 자리에서 절대 일어나지 않기. 다시 하겠습니다. 않기. 운행 중 자리에서 절대 일어나지 않기. 자칫하면 떨어질 수 있어요.
두 번째!
아, 이거 근데 너무 동화 읽어주듯이 했나?
아니,
근데 그렇게 해야지.
괜찮아?
안 돼. 안 돼요.
야, 그렇게 낮게 하면 안 돼. <laughs> 알지?
안 돼.
그러면 음료를 먹으면 안 돼! 안 돼요! 휴대폰은 절대 금지! 급한 전화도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휴대폰은 절대 금지! 급한 전화도 뒤로 미루기. 셀카도 금지! 살짝 프리스타일 랩 카피하는 느낌이에요.
그럴 수 있겠다.
휴대폰은 절대 금지! 급한 전화도 뒤로 미루기. 셀카도 금지! 지금 잘 보관해드릴게요. 걱정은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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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너도.
어머?
또 지가 하고 지가 웃어. <laughs> 진짜 짜증나.
상당히 불쾌했어.
이럴 때마다 짜증나 진짜.
마지막으로 몸에 지닌 귀중품은 따로 빼서 저한테 넘겨주세요. <laughs> 잘 보관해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몸에 지닌 귀중품은 따로 빼서 저한테 넘겨주세요. 잘 보관해드릴게요. 걱정은 너도 너도.
너도 나도. 이거 약간.
더워.
정상에서 내려올 때는 포토 타임! 잊지 말고 포즈! 이거 찍힌 거 딱 보니까 이만 이렇게 나오겠다.
<laughs> 연금 괴물인데.
아니 너 뒤로 오면 돼.
아 그렇네. 자꾸 앞으로. 정상에서 내려올 때는 포토 타임! 잊지 말고 포즈! 아 맞다. 우리 스릴라이드는 운행 중 물이 튀길 수도 있어요. 젖지 않게 조심하세요. 네, 오케이.
자, 이제 출발 준비. 안전바 검사합니다. 하나, 오케이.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완료!
떠나기 전에 저희한테도 귀여운
손인사! Come on, come on!
되게 잘하네. <laughs> 되게 신났어.
살짝 오케이! <laughs> 형 왜 그렇게 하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왜 너무.
하나, 둘, 셋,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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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떠나기 전에 저희한테도 귀여운
손인사! Come on, come on!
갈수록 갈수록 격정돼.
네. 스스릴라이 스스릴라이 출발합니다.
슈. 그 뭐라 그래?
썸네일?
아, 썸네일. 이거 빨리 썸네일 해야 돼. 그거 완전 신나게 해볼까? 음 지키지 말고?
그러니까 이걸 애매하게 잘 부르려고 하는 게 티가 나면 안 돼.
뚜뚜르르 뚜뚜르르. 맞아, 맞아. 완전 신나게 해보자.
뚜뚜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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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르르.
오케이.
오케이. 고생스 고생스.
끝났어요? 저한테 넘겨주세요. 잘 보관 다시 하겠습니다. 네, 금지. 급한 전화도 셀카도 금지. 마지막으로 몸에 지닌 귀중품은 따로 빼서 저한테 넘겨주세요. 잘 보관해드릴게요. 걱정은 너도.
너도 너도 포토타임 포즈 손인사 come on come on.
너 너무 단조해서 끄는 거 아니야? Come on!
나 근데 오늘 진짜 밥을 못 먹어서.
자꾸 땡겼어.
나도 진짜 밥을 못 먹었어.
투명한 눈빛도 원하는 새끼는 절망에 빠진 눈빛으로 심장을 찌르고 high, yeah. 들뿐인 밤 I want you to come feel my breath on your neck. No, no, not also take it, yeah. Team team going on.
노래 데모를 받았을 때 영어로 Arise라고 일어나라 이게
네가 어디서도 느끼지 못한 달콤한 맛 you like that. 우린 좀 더 자연스럽게 숨과 맘이 섞이지 말게. Look at me, I'm feeling cocky. 우 대담해지는 순간 움직임을 불가해 모두, yeah. 오늘 밤에 모든 답이 답해주는 맘에 모두, yeah.
난 너의 젤리야. 다양하고 재밌는 색들을 내게 보여줄게. 내용물이 넘칠 수 있으니 포장지는 주의해서 뜯어주세요. 밤새 맛을 보며 주세요. 같은 매끈 속은 부드러운 매력을 느낄 때 you know. 무지개 색 반짝이는 밤 위로 좋은 기억만 골라서 맛보기로. 저렇게 고인 난 누구라도 지지할 수가 봐도 여긴 이미 끝나버린 판이야. 일말의 죄의식은 없어. 끝은 나 그대로 조금만 기다려.
오케이. 1절 랩.
네네네.
편안하게 나오는 느낌 flow대로 가보자.
네.
Vanilla my wave. Happy dappy. Happy dappy vanilla my wave. I wanna make a love like a milkshake.
네, 근데 이거 발음 좀 조금 더 잘 해볼게요.
Yep.
네.
Happy dappy vanilla my wave. I wanna make a love like a milkshake.
오, 들어볼게.
네.
마음에 들면 넘어가죠.
전 좋습니다.
저도 좋아요.
네. 네.
Tasty, tasty wavy. Tasty wavy glassy. Summer got me crazy. 휘몰아치는 그 love 눈부신 감각이 덮쳐.
Yeah.
네, 앞에 좀 더 느낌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보자, 해보자.
한번 해봐도 될까요?
그럼요.
네.
Sexy, wavy, sexy, wavy, glossy. Summer got me crazy.
이거 좀 애드립이 좀 살려야 될 것 같아서.
Yeah. Sexy, wavy, glossy. Yeah. Summer got me crazy. Yeah. 휘몰아치는 glow.
예.
바로처럼 up your milkshake.
끝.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와. 어때요, 여러분? 국보급 턱. 야, 어떻게 이러지? <laughs>